안녕하세요. 영신다육입니다. 영신다육은 사이사이에 새로 들어온 아이도 있고, 네, 화분도 있고, 네, 전에 있던 화분들을 또 영상 올려봅니다. 여기 오늘 올린 화분은 큰 화분들이 조금 밀집해 있는, 네, 화분들입니다. 네, 창신기 참 좋은 화분들도 있고요. 자, 1번부터 가겠습니다. 1번 가로가 19, 높이가 12, 2만원짜리입니다. 여러분들도 많이 아마 보셨을 겁니다. 오, 안 떨어지네. <laughs> 자, 이 화분은 제가 떨어지면 계속 갖다 놓으니까, 네, 계속 있습니다. 네, 이 화분은 창신기가 좋고 가벼워서 사람들이 많이 선호합니다. 국내분이고요. 네, 여기가 센티미터가 19cm도 되고 20cm도 있고 18cm도 있고 막 조금씩 달라요. 국내 분들은 화분 크기가 조금씩 다릅니다. 그 감안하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1번에 2만원입니다. 2번은 똑같은 아이인데요. 네, 사이즈만 작습니다. 가로가 15, 높이가 11, 12,000원짜리입니다. 색깔은 파란색, 빨간색, 이 검정 톤만 나왔었는데, 네, 흰색 톤도 나왔습니다. 이 흰색 톤도. 근데 이 색이 이렇게 흰색도 나오고 노란색도 나오고 빨간색도 나오고 그럽니다. 네, 여러 가지 이 검정색 톤도 노란색, 분홍색, 빨간색, 파란색 이렇게 나옵니다. 자, 똑같은 화분 또 크기가 큰 겁니다. 4번 21.5, 가로가 높이가 15.5, 25,000원입니다. 얘도 엄청 큰데 큰 거 치고 좀 무게가 좀 가볍습니다. 네, 창 대품 신기가 딱 좋은 화분입니다. 21.5cm라, 네, 4번 25,000원입니다. 다음 5번은 가로가 13, 높이가 13, 15,000원짜리입니다. 딱 두 개 남았네요. 연보라하고 빨간색하고 딱 두 개 남았어요. 5번에 15,000원입니다. <laughs> 얘도 국내분입니다. 근데 가벼워요. 네. 5번 15,000원. 6번은 수입입니다. 수입. 가로가 8.5, 높이가 8, 6,000원짜리입니다. 캐릭터 있고요. 파란색, 네. 색깔은 분홍색 있고, 그 다음에 진한 보라, 그 다음에 하늘색 있고, 다음 주황색 있고, 그 다음에 하얀색. 하얀색은 한 개밖에 없네. 네, 이렇게 있습니다. 자, 6번에 6,000원입니다. 7번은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13.5, 높이가 14.5입니다. 18,000원씩입니다. 이렇게. 얘는 좀 무게감이 있습니다. 국내분이다 보니까. 네, 이렇게 무게감이 있어요. 정사각이고요. 자, 7번에 18,000원입니다. 다음 8번. 8번도 1번, 2번, 3번하고 똑같습니다. 가로가 12.5, 높이가 10만원짜리입니다. 이렇게 크기가 또 흰색 톤도 있고요. 네, 이렇게 노란색 있고 파란색, 빨간색 이렇게 있습니다. 자, 여기 뒤에 있는 화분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 화분은 수제화분으로 이루어져서 엄청 큽니다. 여기가 한 뼘 정도 되니까 한 15cm? 여기가 한 15cm 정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것이 제가 자를 안 대놔서 두 뼘 정도? 30cm가 넘을 것 같습니다. 얘는 6만원입니다. 6만원. 네. 6만원이고, 그 다음에 뒤에 한 개 있는 애가 5만원입니다. 얘는 무늬가 달라요. 아이고, 화분이 무거워서 무늬가 안 보입니다. 내가 개인적으로 찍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혹시 구입하시고 싶으신 분은. 네. 9번은 가로가 9, 높이가 11, 16,000원짜리입니다. 얘도 국내 수제화분입니다. 손으로 만드는. 네, 이렇게. 무늬는 조금씩 다릅니다. 파란색도 있고 수제화분 16,000원. 그 다음에 <laughs> 좀 옅은 색. 네, 이렇게 무늬가 조금씩 달라요. 얘도 다르네요, 무늬가. 네, 수제화분 16,000원. 9번에 16,000원입니다. 수제화분. 다음 10번. 10번도 수제화분인데 동그래요. 가로가 10, 높이가 11.5, 16,000원. 얘는 또 동그란데 사이즈가 좀 더 큽니다. 옆에 사각보다. 네. 얘도 무늬가 다 다릅니다. 색깔이. 네. 이렇게 무늬가 조금씩, 조금씩, 조금씩 난초 모양도 있습니다. 네. 이쁘죠? 예, 난초 모양. 네. 다른 모양도 있고요. 자, 10번에 16,000원입니다. 다음 11번은 수입입니다. 가로가 14.5, 높이가 10만 2,000원짜리입니다. 정사각이고요. 이렇게 무늬가 들어가서 있어요. 여기만, 한쪽만. 그 다음에 분홍색, 그 다음에 얘는 파란색입니다. 파란색 가운데만 무늬 이렇게 한쪽만 있고요. 그 다음에 얘는 노란색, 여기만 무늬 있어요. 노란색 이쁘죠? 네, 창 심어 놓으면 아주 멋집니다. 이 화분은 정사각입니다. 정사각. 자, 11번 12,000원짜리입니다. 다음 11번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21, 높이가 15.5, 22,000원짜리입니다. 엄청 크죠? 예. 그리고 무게감도 있습니다. 자, 밑에는 이렇게 생겼고요. 얘는 화분이 터들터들하게 생겼어요. 터들터들해요. 예. 뭐라면 항아리 좀 그 무늬 터들터들한 항아리 마냥 그렇게 터들터들하게 돼 있어요. 네. 자, 이거 무늬 색깔은 빨간색은 다 떨어졌고요. 네, 어떤 분이 좋아하셔서 빨간색만 가져가십니다. 파란색, 하얀색 저렇게 파란 톤으로 있습니다. 자, 12번 22,000원씩입니다. 다음 13번은 똑같은 겁니다. 13번은 사이즈만 작습니다. 가로가 14, 높이가 11.5, 9,000원짜리입니다. 얘도 인기가 엄청 좋아요. 네, 좀 작은 사이즈죠. 옆에 얘보다. 네, 그 다음에 색깔은 이렇게 있습니다. 잘 보시고 구입하시기 바랍니다. 13번 9,000원. 다음 14번은 가로가 8, 높이가 세로가 12.5, 높이가 10.5, 16,000원입니다. 얘는 요즘 바이솔이 한창 인기 좋은데 바이솔 모둠 같은 거 심어놓으면 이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색깔은 4개 남았어요. 이거 원래 18,000원짜리인데 제가 16,000원 내려놓은 것 같은데, 네, 이게 원래 18,000원짜리입니다. 근데 16,000원에 내려놨어요. 자, 14번은 색깔은 연두색, 저렇게 하늘색, 빨간색 이렇게 있답니다. 하얀색하고, 네, 14번 16,000원. 다음 15번은 가로가 7.5, 높이가 10. 수입입니다. 얘는 네, 8,000원씩입니다. 근데 자, 파란색 요렇게 생겼고요. 노란색, 그 다음에 하늘색, 네, 이렇게 위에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 다음에 빨간색, 얘는 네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지금 여름에는 분갈이 안 하신다고 하는데 분갈이 하셔도 됩니다. 그 대신 물을 주시면 안 됩니다. 네. 그리고 화분은 미리서 네, 준비해 놓으시면 가을에 분갈이 하기가 편합니다. 자, 15번에 8,000원입니다. 다음 16번은 새로운 화분입니다. 가로가 13, 세로가 10, 높이가 11, 7,000원짜리입니다. 얘는 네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자, 꽃무늬가 아주 예쁘고요. 터들터들하게 생겼고, 네, 잎 있는 데가 좀 커서 좋은 화분입니다. 이쁩니다. 네, 이렇게 한 가지, 이 분홍 색깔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뭔 색이라 돼야 될까? 네, 좀 연한 색깔. 그 다음에 얘도 파란색부터 파란색, 연한 색깔, 그 다음에 흰 색깔, 이렇게 네 가지가 있어요. 자, 이렇게 네 가지 색깔이 있습니다. 이쁘죠? 다음 16번은 수입입니다. 수입 7,000원입니다. 자, 국내분입니다. 얘는 17번 가로가 10, 높이가 10, 14,000원짜리 만원에 세일합니다. 얘는 올해 소띠니까 소가 있고요. 이렇게 됐어요. 네, 수제화분이라 좀 가격대가 작아도 있어요. 네, 큐빅도 반딱반딱하니 들어가서 있죠. 큐빅. 그 다음에 돼지띠, 돼지 있어요. 그 다음에 부엉이 어딨나? 네, 부엉이 있어요. 네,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자, 14,000원짜리 만원에 득템해 가세요. 17번 만원입니다. 다음 18번은 수입입니다. 자, 고박이 가로가 8, 높이가 9.8, 8,000원짜리입니다. 얘도 해바라기 모양인데요. 네, 해바라기는 집에 놔두면 복을 불러들인다 해서 해바라기 화분은 아주 좋습니다. 자, 얘도 색깔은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 빨간색, 파란색, 하늘색, 노란색. 저 멀리 있네요. 짓기가 힘들어서 이렇게 네 가지 색깔. 18번에 8,000원입니다. 자, 19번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20, 높이가 12.8, 2만원짜리입니다. 얘도 국내 수제화분이죠. 자, 엄청 큽니다. 창 같은 거 심어놓으면 아주 좋습니다. 자, 색깔은 두 가지밖에 없네요. 분홍하고 보라. 네, 파란색이랑 다 빠졌고 두 가지 색깔. 분홍, 보라 색깔 있습니다. 자, 19번 2만원짜리입니다. 자, 20번은 수입입니다. 가로가 8, 높이가 8.5, 5,000원입니다. 꽃 모양 이제 얘도 재고가 여기밖에 없습니다. 하얀색, 주황색, 이쁘죠? 주황색, 그 다음에 노란색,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꽃 모양이 아주 토돌토돌 이렇게 위에 올라와서 수제화분이라 참 수입이라도 엄청 이쁩니다. 자, 20번에 5,000원씩입니다. 다음 21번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16, 높이가 13, 12,000원짜리입니다. 얘는 색깔이 다 똑같아요. 통일되어 있어요. 제가 이 색만 받았어요. 이 색 좋아하신 분이 있어가지고. 자, 종 모양으로 생겼죠. 네, 이렇게 얼굴이 여기도 이렇게 넓어서 커서 인기가 좋은 화분입니다. 자, 21번 12,000원입니다. 다음 22번 수입입니다. 가로가 6.5, 높이가 7.5, 3,000원입니다.
자, 딸기 모양이 오돌토돌하게 생겼는데 가벼워요. 아주 3,000원인데 아주 이쁩니다. 하얀색 있고 하늘색 있고 그 다음에 갈색, 그 다음에 빨간색. 얘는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 22번 네 가지 색 3,000원씩입니다. 다음 23번은 가로가 8.5, 높이가 8.5, 5,000원입니다. 국내분입니다. 국내분. 네, 이렇게 이쁘게 생겼습니다. 그 다음에 검정 톤도 있고요. 이제 위에 이렇게 뭐 여기만 색깔이 좀씩 다릅니다. 빨간색, 이렇게 파란색, 노란색. 네. 자, 23번 5,000원입니다. 자, 24번은 수입입니다. 지금부터 제 24번은 가로가 10, 높이가 11, 7,000원입니다. 이렇게 다리도 좀 넓고 좀 괜찮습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노란색, 그 다음에 주황색, 그 다음에 빨간색 이렇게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가지 있습니다. 네 가지. 자, 24번 7,000원, 네 가지 색입니다. 25번은 한 가지 색입니다. 가로가 9.2, 높이가 8.5, 4,000원입니다. 얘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요렇게, 예, 요렇게 색 이쁘죠? 얘는 4,000원인데 좀 커요. 크기가 괜찮습니다. 한 가지 색입니다. 자, 25번 4,000원입니다. 다음 26번은 가로가 7.5, 높이가 9.3, 4,000원짜리입니다. 얘도 네 가지 색이 있어요. 자, 딸기무늬고요. 네, 하얀색 있고, 그 다음에 파란색, 그 다음에 갈색, 그 다음에 분홍색, 이렇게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 네. 자, 26번 4,000원씩입니다. 다음 27번. 27번도 가성비가 아주 좋은 화분입니다. 가로가 11, 높이가 16,000원짜리입니다. 이렇게. 네. 그 다음에 이게 그린색, 연두색, 연한 거, 그 다음에 파란색, 그 다음에 또 하늘색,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 이렇게. 자, 27번 6,000원입니다. 수입입니다. 다음에 28번 국내분입니다. 가로가 19.5, 높이가 17.5, 18,000원입니다. 얘도 정모양이고요. 아까 엄청나게 이거 넓죠? 네. 자, 이 모양으로, 네. 크기는 다 똑같습니다. 이렇게. 네.
무늬도 다 똑같고요. 자, 28번 18,000원입니다. 다음 29번 수입. 29번은 가로가 9.5, 높이가 9, 5,000원짜리입니다. 해바라기 무늬예요. 얘도 네, 이렇게 옆에도 무늬가 있고, 네, 이렇게 생겼습니다. 보라색, 주황색, 그 다음에 하늘색, 그 다음에 하얀색은 두 개밖에 없네. 하얀색이 있습니다. 딱 두 개입니다. 딱 두 개. 자, 이렇게 네 가지 색이 있는데요. 하얀색은 두 개밖에 없어요. 자, 29번 5,000원입니다. 자, 30번은 세 가지 색인데요. 4개 10,000원입니다. 가로가 7, 높이가 7.5, 4개 10,000원. 자, 얘도 이렇게 생겼어요. 네. 그 다음에 하늘색, 예쁘죠? 그 다음에 흰색, 흰색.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한 가지는 두 개가 갑니다. 똑같은 색이. 네. 30번 4개 10,000원. 자, 31번 가로가 19, 높이가 13, 15,000원짜리입니다. 자, 화분 저기 아까 22,000원짜리 있고 얘는 크기가 좀 작은 사이즈예요. 네, 이렇게 네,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보세요. 네, 색깔은 네, 자, 31번 15,000원. 32번은 새로 투입된 아이입니다. 자, 가로가 9.5, 높이가 10, 7,000원짜리입니다. 얘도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 정사각이고요. 네, 꽃무늬가 이쁘죠? 얘도 토들토들하니, 네, 그림이 아니라 직접 이렇게 만들어진 겁니다. 이렇게. 네. 자, 정사각이에요. 꽃무늬 이쁘죠? 자, 분홍색. 그 다음에 이렇게 하늘색, 하얀색 네 가지 색이 있습니다. 자, 32번은 7,000원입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영신다육 잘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요즘 많이 더운데 더위 건강 조심하세요. 네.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쿡쿡쿡. 감사합니다.